반갑습니다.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오늘은 국내 브랜드죠. 어, 그레이그라운드라는 브랜드인데 어, 세 가지 작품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레이그라운드라는 브랜드의 컨셉은 음, 뭔가 일러스트레이터 그리고 여행지에서 영감을 얻어 향수로 출시를 한 브랜드인데요. 작품마다 뭐 여행지에서 느꼈던 영감, 그리고 그 영감을 가지고 향수로 만들고 일러스트레이터로 뭔가 디자인을 한 작품이에요. 컨셉 자체가 마음에 들긴 한데 뭔가 어, 딥티크가 좀 떠오르기도 해요. 라벨을 보면 일러스트, 그리고 어, 뒷면에 보시면은 그림이 또 있어요. 자, 뒷면에 보시면은 그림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에 이렇게 일러스트, 뒷면에도 어, 향에 어울리는 그런 일러스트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컨셉 자체는 좋은데 뭔가 조금 아쉬운 점은 딥티크가 떠오른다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자, 그리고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어, 메디나라는 작품입니다. 이 메디나는 모로코의 보석 마라케시 메디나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자, 먼저 노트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top note에 오렌지, 베르가못, middle note에는 릴리, 그리고 매그놀리아, 백합과 목련이죠. 그리고 베이스 노트에는 바닐라, 머스크, sandalwood, 가이아우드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향에 시트러스 계열이라고 느끼지 못할 만큼 무게감을 갖고 있어요. 오렌지, 베르가못이 느껴지긴 합니다. 무게감을 안고 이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트러스 계열의 상큼함, 시원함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상큼함, 시원함이 있긴 있는데 무게감에 어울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무게감을 품고 있다. 즉 가을, 겨울에 최적화된 작품으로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오렌지, 베르가못은 금방 사라져요. 그리고 음, 백합, 그리고 매그놀리아, 이렇게 향이 전개가 흐르는데 매그놀리아보다는 뭐 백합 주력으로 향이 올라갑니다. 작품의 특징이 뭐냐면 음, 얘는 로우 텐션입니다. 로우 텐션으로 작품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top note에 있는 오렌지 베르가못은 비교적 빨리 사라지고, 그리고 이어서 느껴지는 middle note 릴리, 매그놀리아 비교적 크게 느껴지지 못하지만 베이스 노트에 있는 바닐라 그리고 음, 가이아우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자, 백합과 매그놀리아가 올라올 때 그때부터 느껴졌던 게 가이아우드예요. 가이아우드의 그런 훈제, 불맛, 뭔가 스모키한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 여기에 바닐라가 섞이면서 달콤하고 크리미한 느낌과 더불어 굉장히 조화로운 베이스 노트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개인적으로 그레이그라운드 세 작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든 작품입니다. 차분하고 포근하고 뭔가 잠잘 때 뿌리기도 굉장히 좋고 뭔가 매혹적인 느낌, 어, 관능적인 느낌도 은근 존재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로우 텐션 베이스 주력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습니다. 자, 반대로 어, 텐션이 낮은 만큼 보통의 발향과 긴 지속력을 갖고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 지속시간이 다섯 시간 이상, 뭐 여섯 시간 이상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 가을, 겨울에 굉장히 포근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어, 특장점으로 꼽힙니다. 그리고 뭔가 이십 대 중반부터 어, 추천을 드릴게요. 십 대는 조금 뭔가 불호가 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이십 대 중반쯤 그때 한 시도를 해볼 만한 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비슷한 브랜드들이 문득 문득 이렇게 생각이 나기도 하지만 음, 그래도 흔하지 않는 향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레이그라운드 삼 종 중 가장 niche스럽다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흔한 부분, 뭔가 대중성 이런 공감 능력보다는 독보적인 느낌, 이 세 가지 작품 중에서는 가장 niche스럽다. 특히 잔향의 바닐라의 달콤함과 가이아고드의 스모키함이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두 번째 작품 판테온입니다. 두 번째 작품 판테온입니다. 자, 판테온은 어, 고대 로마의 건축물 판테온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그런 스토리는 뭔가 음 그렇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향하고 매치는 좀 안 돼요. 그냥 이 작품의 컨셉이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컨셉이 만들어졌지 향과 매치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top note에는 베르가못과 레몬, 그리고 cypress, 그리고 cassis 구성인데 첫향에는 뭔가 파인애플 같은 느낌이 약간 느껴지거든요. 뭔가 어벤투스에 느껴지는 그런 첫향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파인애플 같은 느낌이 약간 느껴지는데 레몬과 베르가못입니다. 오프닝에 왔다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뭔가 숲속에서 느낄 수 있는 소나무의 그런 느낌, 그리고 cassis의 그런 뭔가 청초한 달콤한 이런 느낌들이 유지가 돼요. 이게 첫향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오키드 릴리가 올라오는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오키드 향, 릴리 향 캐치하기가 조금 어렵고 첫향 중심으로 미들 베이스까지 쭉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머스크, patchouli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는 어, 작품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봄, 여름에 잘 어울리고 그리고 대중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도 굉장히 포괄적입니다. 십 대부터 다 어울리고요. 향에 대해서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대중스럽다, 반대로 어, 흔하다, 이런 뭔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스타일에 잘 어울리고 데일리 향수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호감적인 피드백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은 작품입니다. 자, 판테온은 niche스럽다 라기보다는 대중스럽다가 맞아요. 그 표현이 맞는 작품입니다. 사계절 다 잘 어울리지만 봄, 여름에 최적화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생폴드방스입니다. 어, 가장 설명하기가 힘든 작품이라고 보여집니다. 굉장히 <laughs> 이름은 뭔가 프랑스적인 느낌이 들어요. 디자인도 그렇고 컬러도 녹색입니다. 보틀 컬러도 어, 향하고 굉장히 매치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걸로 보이거든요. 자, 생폴드방스는 첫향이 어떤 느낌이냐면 자몽과 레몬이 올라오거든요. 자몽과 레몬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뭔가 턱 막힌 느낌이에요. 상큼한 레몬, 상큼한 뭐 자몽 이런 향들이 강하게 올라오기보다는 뭔가 한번 필터를 거쳤어요. 그러니까 뭔가 안개가 낀, 뭔가 절제가 된 그런 시트러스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컨셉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트러스 향이긴 한데 뭔가 초록초록한 느낌, 그런 허브 계열의 향취가 있다 보니까 어 약간 어느 정도 절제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미들 구간부터인데 미들 노트에는 sea salt 그리고 seaweed. Sea salt는 뭔가 바다의 짠내, 그리고 seaweed는 뭔가 해조류거든요. 해조류는 제가 뭔가 매치가 안 되네요. 하지만 그 짠내는 납니다.
그 sea salt의 느낌, 짠내를 느끼다 보면 아, 이게 해조류인가? 다시마? 미역? 뭐 이런 것들이 느껴지기도 해요. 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막상 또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냥 제 뇌가 만든 것 같아요. 단순히 뭐 향으로 봤을 때는 음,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생각하면 sea salt and 유자, 조말론의 sea salt and 유자 그런 느낌으로 받아주면은 어, 굉장히 잘 와 닿을 것 같습니다. 또 독특하지만 또 그렇게 이질감은 있진 않아요. 그냥 마음에 드는데 뭔가 신비로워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iddle note의 그런 sea salt가 은근 또 향이 오래 유지가 됩니다. 이게 middle 중심인 것 같아요. middle note에 있는 뭐 sea salt 그리고 seaweed, 공감은 안 되지만 어, middle 구성이 이 작품에서 보여주려 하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sea salt의 향 때문인지 바다가 또 생각이 나요. 지금 뭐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바다가 떠오릅니다. 그런 뭐 바다의 느낌도 일부 품고 있고 amber patchouli로 향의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자, 전체적으로 허브의 느낌을 머금고 있는 citrus 계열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메디나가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이 생폴드방스도 뭔가 새로워요. 뭔가 신비로움도 있고 green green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상큼한 citrus가 아니고, 그리고 뭔가 민트나 뭐 라벤더의 이런 그런 허브 계열은 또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 좀 여러 가지로 뭔가 좀 신비롭습니다. <laughs> 메디나가 가장 niche스러운 작품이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어, 판테온은 가장 대중스러운 작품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 생폴드방스는 신비롭고 뭔가 색다르긴 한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매력, 그 진가가 좀 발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오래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레이그라운드 작품 세 가지를 소개도 하고 리뷰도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낄 수 있었던 점은 지속력이 굉장히 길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작품 모두 다섯 시간 이상을 유지를 했고 남녀 모두 사용하셔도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메디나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작품이고 뭔가 편안해진 느낌, 그리고 잠보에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패키지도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뭔가 신경을 썼고 뭔가 컨셉적인 느낌이 뭐 패키지에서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음, 선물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나름 퀄리티가 있어요. 선물할 맛도 나고 음, 국내 브랜드에 치고는 어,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쓴 작품이라고 보여집니다. 국내에도 좋은 브랜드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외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좀 많이 나타나서 세계적으로 수출도 하고 뭔가 대한민국 향수 세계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그런 바람이에요. 자, 오늘 그레이그라운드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티스트 은이었습니다.